안녕하세요. 블레이더의 나종서입니다. 오늘 조립할 제품은 MGP 브랜드의 킥 시리즈 제품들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들어온 지 한 2, 3주 정도 된 신상품인데 저희가 5월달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이벤트를 하고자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자 가지고 온 제품이고, 모델 같은 경우는 킥 익스트림이랑 킥 카오스 이 두 종류가 있는데, 킥 익스트림 같은 경우는 포크랑 클램프가 oil slick으로 된 제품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전부 블랙 그레이라고 또 다른 색깔이 있는데, 조립할 제품은 킥 익스트림 네오크롬 색상이고, 이거는 킥 카오스인데 킥 카오스는 블랙 그레이 단색 한 가지 색상밖에 없습니다. 오늘 두 제품을 조립을 해보고, 익스트림 같은 경우는 색깔 두 가지니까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보고 사이즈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서 제품을 꺼내시면은 가장 먼저 들어있는 설명서는 안에 같이 들어가 있고 같이 동봉되어 있는 5mm 육각렌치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케이블 타이를 먼저 끊어주시면 되는데, 케이블 타이 같은 경우는 니퍼나 가위, 커터칼로 자르시면 편하게 잘 잘립니다. MGO, MGX랑 조립 방법은 동일하고, 다르다고 해야 될 점은 볼트 규격. MGO나 MGX는 6mm 볼트를 사용하는데 킥 시리즈는 5mm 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브레이크를 먼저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핸들바를 꽂기 전에 여기 가운데 top 볼트 헤드셋을 한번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뒷바퀴랑 앞바퀴도 한 번씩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여주시면 됩니다. 볼트를 다 조이셨다면은 핸들바를 보시면 되는데, 밑에 클램프가 틀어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클램프가 틀어졌다고 해가지고 불량이다 이런 건 아니니까 핸들 클램프는 망치 같은 거나 아니면 볼트를 풀면은 움직이니까 볼트 풀어주시고, 핸들바에 슬릿이 나 있는 거에다가 같이 센터를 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클램프를 조이실 때에는 위아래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한쪽을 다 조이는 것보다는 위에 조금 아래 조금씩 조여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킥익스트림 네오크롬 색상의 스턴트 스쿠터가 다 조립이 됐습니다. 킥익스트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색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저희 이번에 조립한 거는 킥익스트림의 네오크롬 색상이고, 지금 다른 색상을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이죠. 저한테는 왼쪽. 지금 이 제품이 킥익스트림 블랙 그레이 색상인데, 두 개 차이점은 포크랑 클램프가 색깔이 다르다는 거 말고는 차이점이 없어요. 조립 방법도 똑같고, 그래서 좀 입문자들을 위한 모델이 라고 생각이 되고, 사이즈는 MGB의 MGO, MGX 프로 모델이랑 사이즈가 똑같고, 바퀴도 똑같고, 바퀴 두 개의 바퀴는 다 똑같고, 그냥 다 똑같은데 포크랑 클램프가 다르다, 이 점이 가장 차이점이 될 것 같네요.
를 비교를 해보면.
한 1인치 정도? 한 2cm에서 한 3cm 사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블레이더의 마종서였습니다.